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나는 그냥 시험에 관련된 내용만 듣겠다, 쓸데없는 얘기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빠르게 넘어가십시오. 보지 마십시오. 자, 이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조금 요번 주에 좀 이슈가 좀 있었어요. 저 개인적으로 이슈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불만 사항이 생겨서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인 불만을 하소연하는 그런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상황적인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업무를 이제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저는 학원 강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에서 저를 볼 일은 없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학원에서 수업을 들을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간혹 지금 이제 하는 얘기를 듣고 어떤 분들은 이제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이 다른 학원 또는 다른 강사를 비난을 해서 그 사람들을 다 자기한테 끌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럴 일이 없어요. 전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일단 저는 예전에는 학원 강사였지만 지금은 학원 강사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설사 지금 학원 강사라고 하더라도 제가 어느 어느 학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 학원하고 지금 제가 찍는 제가 일하는 사람 환경하고 제 유튜브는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제 개인적인 거고, 제가 업무적으로 하는 건 업무적으로 하는 거고. 물론 지금 제가 근무하는 회사가 교육 쪽에 관련된 회사입니다. 학원은 아니지만 교육 컨텐츠에 관련된 회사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문의 전화를 많이 받아요. 문의 전화도 받고, 뭐 어떤 이제 뭐 부탁이라든가 그런 걸 받고, 실질적으로 이제 대학 같은 데는 제가 교육을 나가기도 해요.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일부는 이제 제가 대학교에 출강을 나가서 저한테 배운 학생들도 좀 계실 테고, 그렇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뭐 수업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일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뭐 이제 제가 직접 전화를 받은 건 아니고, 어떤 문의 전화를 받았어요. 특정 자격 시험에 대한 이제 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국가 자격 시험은 아니고요. 국가 자격 시험하고 비슷하게 KS 규격을 이제 봐가면서 해야 되는 시험에 대해서 이제 그 시험을 대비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한테 이제 문의가 온 거예요. 기출문제가 다 공개가 돼 있는 상태고, 이제 기출문제를 풀다 보니까 기출문제의 정답도 공개가 돼 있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정답을 딱 보고는 자기는 이게 잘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해서 이제 전화를 한 거죠. 이제 그 강사가 하는 얘기는 우리가 이제 KS 규격표 시험 때 볼 수 있는 걸 보면 되게 다양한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게 한 전화를 두 번인가 받았어요. 그 직원이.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옆에서 들은 건데 그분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건 잘 안 나오잖아요. 이런 걸 학생한테 가르쳐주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규격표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안 가르쳐도 되잖아요. 일단 전 그거 자체가 불만이에요. 대체 학생들한테 뭐를 위해서 자격시험을 보라고 하고 계신 거죠? 거기서 가르치는 그 선생님은? 학생들이 업무를 할 수 있는 업무 능력을 갖춰가지고 회사에 들어갔을 때 그 업무를 볼 때 큰 문제가 없게 그렇게 가르치는 거냐? 아니면은 넌 업무 능력 없어도 되니까 나는 너 자격증만 따게 해주면 돼. 그 선생님이 말한 거 뉘앙스를 들으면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제가 잘못 해석한 건가? 그건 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뉘앙스를 딱 들었을 때는 너는 애들이 어떻게 실력을 쌓든 그건 관심이 없고 너는 그냥 애들 그냥 자격증만 합격시켜주면 만땅이란 얘기지. 넌 네 할 일 다 했다 이거지. 너는 그냥 그것만 가르치면 된다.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이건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우스워요. 학생이 그럴 수 있어요. 학생, 선생님 이거 시험에 자주 나와요? 학생은 이제 시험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학생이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도 학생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시험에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왜 중요한데? 라고 역으로 물어봐요. 그거 중요하지 않잖아요. 학생 그 시험 보고 더 이상 이거 손 안 대고 그냥 여기서 끝이에요. 이거 가지고 그 자격증 딴 거 가지고 취직하실 거 아니에요? 취직하려면 그거 시험에 잘 안 나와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걸 왜 모르려고 하죠? 지금 실무 가가지고 어차피 일 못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럼 자격증 뭐하러 땄어요? 전 그렇게 얘기해요. 예전에 제가 학원 강사를 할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래서 그 강사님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그 강사님이 이제 어떤 쪽에 있는 강사님이냐라고 한다면은 이게 간혹 가다가 그런 경우는 좀 이해가 가는 경우는 있어요. 대학교에 특강을 하시는 분들. 대학교에서 뭐 방학 특강, 무슨 특강 해가지고 특강으로 만들어주는 자격증 특강 해가지고 만들어주는데 주는 과정이 있는데 그게 그 특강들은 수업 시간이 엄청나게 짧아요. 그 시간에 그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애를 자격증 시험 보는 데까지 가는데 일반적으로 한 달 정도의 과정, 그러니까 한 달 대략 30시간의 과정, 좀 길게 주면 50시간 과정, 거기로 퉁을 친다. 그거는 프로그램 기능 익히는 대로 익히는 것만으로도 벅차요. 자격증 시험까지 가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 대학교 특강이 그렇게 가요. 그런 상황에서 대학교 특강 같은 경우는 강사한테 책임을 다 떠넘겨요. 합격률 안 나오면 안 돼요. 몇 프로 이상 안 나오면 안 돼요. 근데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 강사들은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아, 얘네들한테 제대로 가르치는 거는 포기하고 그냥 처음부터 시험 요령만 주구장창 얘기해야겠다. 그래야 간신히 합격률을 보존하겠다. 그런 판단이 쓸 수밖에 없어요. 수업 시간 자체가 짧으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 대학 특강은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득이 안 돼요. 아니면은 여러분들 자격증까지 가는데 대학 특강인데 100시간 이상, 120시간 그렇게 구성된 거, 총 수업 시간이 그런 거면 들으시는데 100시간 미만이다 라고 하면은 듣지 마세요. 도움 안 돼요. 모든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되냐? 아니요. 간혹가다 천재성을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이쪽 분야에. 자기가 천재다. 나는 천재다. 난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해도 그걸 딱 듣고 모든 것들을 다 캐치할 수 있다. 그런 천재성을 가지신 분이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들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도 듣지 않기를 바래요. 저는 대학 특강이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대학 특강 운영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저한테 문의했던 강사하고 별반 다르지 않아요. 이 대학 특강 과정을 개설하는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의 포커스는 뭐냐면 실적이에요, 실적. 자격증에 얼마나 많이 합격을 했냐. 우린 실적이 좋다. 실적이 좋아야지만 다음 예산을 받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교육은 절대 실적으로 평가하면 안 돼요. 왜냐면 교육의 목적 자체가 바뀌어버려요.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알려주겠다가 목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원래 교육의 목적은 배우는 학생들에게 이거에 대한 지식을 제대로 알려주겠다가 목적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운영되고 있는 교육과정의 목적은 그게 아니에요. 걔네들이 제대로 배우든 말든 우린 관심 없고 우리는 우리 실적만 챙기겠다가 교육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게 그 사람, 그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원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평가하는 사람들이 교육을 제대로 했냐 안 했냐 평가하는 사람들이 뭘 보고 평가를 하느냐, 결과를 보고 평가를 해요. 실적을 가지고 평가를 해요. 그리고 실적이 안 나오면 다음엔 돈 안 줘. 너네는 그 과정 운영 못 해. 그런 식으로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교육 운영하는 사람들이 자꾸 그 포인트가 학생을 제대로 가르쳐야지, 얘네들한테 제대로 된 지식을 전달해야지, 그게 아니라 니네들 지식 어떻게 알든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난 내 실적.
내 명성 그것만 챙길 거야. 그런 식으로 변질이 돼요. 그래서 교육은 절대 실적으로 평가하면 안 되는데 대학의 그것들은 전부 다 실적 위주입니다. 평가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학생을 위한 수업이 아니면 그 수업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정 학생에게 제대로 된 지식을 전달하기 위한 수업이 아니면 그 수업은 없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 특강들은 지금 대학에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은 대학의 특강이 꼭 대학생들만을 위해서 개설되지 않습니다. 주변 고등학생들이라든가 아니면 사회적인 뭐 그런 것들을 포함을 해서 이제 주변 인근 지역 아니면 실업자들 뭐 그런 사람들 대상으로 이루어지는데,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대학교에 다니는 재학생 아니면 인근 실업자 아니면 고등학생 그런 분들 취직을 대비해서 대학 특강을 듣겠다. 100시간 이하면 듣지 마셔라. 여러분들을 위한 수업이 아니다. 그런 수업들은 전부 다 없어져야 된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 다른 사람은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지. 어쨌든 뭐 그런 거 없어져라 얘기하는데, 야 너는 그 강사가 아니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데, 저는 교육 쪽을 다루는 이제 회사에 다닌다고 했어요. 만약에 대학 특강이 줄어들잖아요. 제가 다니는 회사도 데미지를 먹습니다. 타격을 먹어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타격을 먹는 건 먹는 거고요. 제가 봤을 때 그 수업이 제대로 안 되는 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피하셔라. 진짜 나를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학원을 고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저한테 예시로 나왔던 그런 분처럼 이거 자주 안 나오는 거잖아요. 안 가르쳐도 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강사한테는 배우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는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쪽에 지식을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배우러 가는 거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지식을 제대로 알려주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걸로는 판단할 수 있어요. 이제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같은 경우를 공부해보면, 이제 선생님 제가 개인적으로 풀어본 문제에서 여기서 공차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왜 이렇게 들어가나요? 라고 딱 질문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설명해주지 않고 그런 형태는 그런 식으로 공차가 들어가요. 그냥 그걸 외우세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 강사한테는 배우지 마세요. 그 강사는 모르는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들어가는지. 중요한 겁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기계 쪽의 도면을 그리고 있는데 기계 쪽의 도면은 엔지니어링이란 말이에요. 이게 어떤 값이 도출되는데 이유가 없는 게 없어요. 면밀히 따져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없다고 하면 최소한 뭐가 있냐면 도면을 그리는 사람끼리 어떤 이유에서 어떻게 약속을 한 약속이라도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에서 어떤 답을 적잖아요. 어떤 공차값이라는 걸 적는 게 그냥 외워서 적는 게 아니라, 무작정 외워서 적는 게 아니라 그게 왜 그렇게 도출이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고 그걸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해서 아, 이게 이 이유니까 이 공차가 적용이 돼야 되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 그림 형태가 그렇게 돼 있으면 그런 형태의 도면이면은 그냥 그런 식으로 갖다 두세요. 그렇게 약속한 적 없어요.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여긴 베어링이 껴지고 베어링이 껴지는데 베어링이 외륜이 회전하고 아니면 내륜이 회전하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조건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 외륜이 회전할 땐 공차가 얼마가 들어가고 내륜이 회전할 땐 공차가 얼마 들어가고 내륜이 정질 땐 공차가 얼마 들어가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들이 없이, 베어링뿐만 아니에요. 모든 거예요. 모든 공차값들에 대해서. 그런 설명 없이 그냥 그렇게 외우세요. 그냥 그런 식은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런 강사들은 솔직히 말할게요. 그런 강사 중에 그 이유를 아는 강사는 거의 없어요. 몰라요. 근데 그 강사들을 비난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강사도 그렇게 배웠어. 그 강사도 그걸 배울 때 그렇게 배웠어. 더 까놓고 얘기할까요? 저도 그렇게 배웠어. 저는 뭐 다르게 배웠을 것 같아요. 진짜 까놓고 얘기하면은 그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주는 강사, 저는 아직까지 만난 적이 없어요. 제가 이제 통상적으로 얘기를 할 때 강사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대충 가르치는 강사, 그러니까 잘 모르고 가르치는 강사가 90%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누군가 얘기할 때. 그리고 나머지 10%를 남겨놓는데, 그럼 나머지 10%에 해당하는 제대로 가르치는 강사 봤냐? 나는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왜 10%를 얘기하느냐? 그래도 어딘가 있겠지라는 기대치예요. 자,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는 문제의 발단이 된 그 강사분은 그 강사분이 이제 특정 학원에 소속돼 있는 강사예요. 학원 강사가 그랬다는 게 더 희한하기도 하고, 왜냐면 학원은 그래도 대학 강의보다는 그 실적에 대한 그게 더 덜 민감할 텐데, 저도 학원 강사를 해봤기 때문에. 학원 강사는 이제 물론 이제 원장님하고의 강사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장님한테 할 말 다 했거든요. 학원 원장님한테 할 말 다 하고, 학원 원장님이 억지 부리면 그거 아니다라고 다 이론적으로 깨고 반박하고 그랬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 강사님 어떤 상황인지 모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 강사님도 전반적인 내용을 이제 전화가 여러 번 왔다 그러잖아요. 몇 번 문의 전화가 몇 번 왔어요. 근데 그 내용을 옆에서 제가 쓱쓱쓱쓱 들어보면은 그 강사님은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를 설명 못 하시는 강사님이세요. 아예 몰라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근데 그렇게 됐다는 거는 그분도 배울 때 그렇게 배운 강사님이에요. 이유에 대한 설명을 듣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배운 강사를 강사로 뽑아가지고 또 강사로 쓰고, 진짜 학원 가면 강사 뽑는데 얼마나 우스운 줄 아세요? 저는 실제 학원에서 근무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근무할 때 제 밑에 보조 강사를 뽑는데 정식적으로 이제 구인 공고를 내기는 하는데 그 잘 안 뽑혀요. 그리고 잘 그 구인 공고 내도 그 사람의 실력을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뽑기가 힘드니까 자꾸 저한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이 가르친 학생 중에 강사로 쓸만한 애가 누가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해요. 저는 거기에 어떤 답변도 안 해줍니다. 어떤 답변도 안 해줘요. Yes, 강사로 쓸만합니다 라고 얘기 안 해줘요. 왜냐면 이제 막 배워가지고 자격증 땄어요. 자격증 딴 거 좋다. 자격증 땄는데 이제 막 배워가지고 자격증 딴 사람은 딱 그 정도밖에 몰라요. 근데 가르치는 강사는 그 정도만 알면 안 돼. 그거보다 더 깊게 알아요. 근데 자꾸 학원은 그런 애들을 강사로 뽑으려고 해요. 왜? 이런 애들은 사회 초년생이고 아직 직장도 못 구했고 값이 싸. 단가가 낮아. 시키는 대로 해. 자기네들 부려먹기 좋은 거야. 여러 가지 조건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원장한테 할 말 다 한다고. 그러니까 저처럼 아는 사람 뽑아라고 뭐가 돼? 다루기가 힘들어. 뭐 하자 그러면 다 안 돼요. 이래서 안 돼요. 저래서 안 돼요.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데리고 일하기가 힘들어. 자기 뜻대로 안 돼. 그렇다고 그 사람을 깔 수 있느냐? 못 가. 왜? 자기보다 아는 게 많거든. 그쪽 분야에 한해서는. 그러니 뭐 틀린 얘기를 하는 거 아니니 깔 수도 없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학생에서 뽑아봐요. 아는 거 쥐뿔이지. 너 고작 배운 거 그거밖에 없잖아. 이런 식이지. 뭐 네가 뭐 주장을 내세워봤자 네 말이 말이 안 되지. 뭐 그러지. 뭉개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강사로 뽑아가지고 학생들을 가르친다. 학생들이 이런 사실을 알면 아마 그 학원 안 다닐 텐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지금 그 문제에 발달이 된 학원이 어딥니까? 강사가 누굽니까? 알려주면 우리가 그런 데를 안 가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제가 그런 거를 이제 알려드리면 그런 건 이제 직접적인 영업 방해가 되죠. 그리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고 개인적인 판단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그게 맞느냐를 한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제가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그 학원을 비난한 게, 비하하게 된 거고 그 강사를 비하하게 된 거니까, 혹시라도 이제 댓글로라도 그 강사가 어디고 학원이 어딥니다라고 물어보지 마세요. 답변 안 할 거예요. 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 어떤 공신력이 있는 거고 뭐 검증된 데이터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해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최대한 학원에 들어가서 어쨌든 들어서 겪어보기 전까지는 제대로 가르치는지 안 가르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학생 수준에서는 학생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으로 그냥 들어갔다고 한다면 이 학원에서 나를 제대로 가르치는지 안 가르치는지 확인할 길은 없어요. 단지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명확한 이유가 필요하고 근거가 필요한 부분에서 지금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말을 뭉덩거린다든가 그냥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뭐 그냥 그렇게 외우세요. 그런 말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피하세요. 아마 그게 최소한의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거예요. 뭘 물어봤을 때, 아, 이거는 조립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동작을 하고 그런 관계에서 이 동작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이유에 대한 설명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분한테는 계속 배워도 되고요. 그런 거 없이 아, 그 공차성 값은 무조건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그렇게 외우세요. 그리고 이제 이런 말 하시는 강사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이런 강사도 피하세요. 대표적으로 지금 제가 예시를 든 강사가 그런 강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가 지금 다룬 내용에서 얘기를 하자면 나사 쪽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미터 나사가, 미터 보통 나사가 있고 미터 가는 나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가르치는 사람 판단으로는 미터 가는 나사는 시험에 잘 안 나와. 개인적인 판단인 거죠. 잘 안 나와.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자, 미터 보통 나사가 있고 미터 가는 나사가 있는데 미터 가는 나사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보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미터 보통 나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한테는 배우지 마세요. 이 사람이 그런 것만 얘기를 했냐? 그게 아니에요. 베어링 쪽, 이제 아직 여러분들이 안 배운 얘기죠. 베어링 쪽 공차를 정하는데 외륜 회전이냐 내륜 회전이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강사가 경험하기로는 내륜 회전만 주로 나온다 이거야. 그러니까 내륜 회전 값을 외우고 그냥 그 값을 적으면 된다라는 거야. 이 강사가 주장하는 거야. 근데 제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그 기출문제랑 그런 것도 예제 문제나 그런 거 봤을 때 외륜 회전도 충분히 많이 존재를 하고요. 또 베어링도 깊은 볼 베어링만 나온다. Angular 베어링 나오는 문제도 봤고요. 아니거든. 나오거든. 근데 빈도로 따지자고 한다면 그 선생 말이 맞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렇게 가르치는 게 맞냐 이거지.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그래. 오일 실은 일반적으로 베어링하고 같이 섞여가지고 고려되지 않고 베어링 위주로 가니까는 오일 실에 대해서는 익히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그 강사들이 다 중요한, 그 강사가 얘기하는 게 다 그런 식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강사의 그런 말이 이제 자꾸 같은 내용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적용되는 게 베어링이냐 나사냐 아니면 뭐 오일 실이냐 적용되는 부분이 달라질 부분이지 어쨌든 KS 규격집을 봐야 되는 게 맞아. 근데 그 강사는 그걸 하나를 얘기했는데 아니요. 저희가 이제 답변할 때 그래요. 아니요. 전부 다 아셔야 됩니다. 전부 다 학생들한테 알려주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는데 하나 베어링 하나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오일 실에 가서 똑같은 얘기를 또 해. 이거는 오일 실 잘 몰라도 되지 않나요? 아까 분명히 다 알려줘야 됩니다라고 베어링 쪽에서 얘기를 했는데 오일 실이라고 달라질 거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꾸 우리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그 자격시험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루고 있으니 문제를 출제할 때 그런 건 안 나오게 해달라는 뉘앙스가 있는 거야. 더 못된 놈이야. 자꾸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 난 그거 가르칠 생각이 없으니까 이 사람은 이미 그걸 가르칠 생각이 없어. 추가적으로 가르칠 생각이 없어. 왜? 본인도 모르니까. 가르칠 수가 없어. 본인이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이게 시험 문제에 안 나오게 해야겠다. 갖고 있는 생각이. 얘가 시험 문제 안 나오겠다. 그러니까 그 시험 문제를 다루는 쪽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본인 말은 이런 거 안 해도 되죠라고 물어보는 식으로 하지만 문제 내지 마세요. 문제 내지 마세요. 그런 문제 다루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된 강사냐 이거지. 솔직히 말하면 이제 지금 그 강사한테 배우고 있는 학생들은 좀, 저는 이제 학원이 어딘지 알고 그러니까 참 불쌍해요. 근데 제가 그 학원 그 수강생들을 찾아가서 뭐 다니지 마세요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저희 회사 거래처를 비난하는 게 되니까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거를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잘 선택을 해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교육기관 다니시는 게 좋아요. 교육기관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단순히 유튜브 영상만 가지고 이거는 저랑 여러분들이랑 만날 일이 없잖아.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걸 제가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에는 분명히 이 동영상 콘텐츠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강사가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걸 보고 일일이 핸들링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 이제 교육기관을 가시는 게 좋아요. 근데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가능한 강사를 잘 골라서 가셔라. 하다가 좀 듣다가 아니다 싶으면 재빨리 환불을 요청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익힐 때 좀 제대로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설만 가지고 한 20분 넘게 떠들었는데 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혹시라도 이제 들어주신 분들이 계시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교육하는 교육 환경 자체가 진짜 정말로 학생들을 위한, 교육을 받는 사람을 위한 교육 환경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얼토당토 않는 교육을 운영하는 사람의 실적을 위한 수단으로, 교육을 받는 교육생이 그 사람들의 실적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는 이런 상황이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교육기관을 다니시는 여러분들이 좀 더 교육기관을 좀 더 쬐고 억죄고 제대로 된 교육을 요구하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게 강사의 힘으로는 안 돼요. 강사는 뭐 학원 원장이 자르면 잘려 나가는 사람이니까 강사는 그런 힘을 가질 수가 없어요. 제가 강사 생활을 해봤지만 씨알이 안 막히는 건 씨알이, 저는 그래도 잘리는 건 신경 안 쓰고 하는 얘기하는 스타일인데 씨알이 안 막히더라고요. 무시하고 넘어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제대로 된 지식을 제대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